안녕하세요. Cold Storage의 힐링 여행의 탈짱입니다. 이번 여행은 지난번에 이어 청주시 미원면 옥화리의 박대소입니다. 박대소는 달천천의 마지막 절경으로 푸른색의 청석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고 깊은 못이 있어 박대소라고 일컬어집니다. 박대소로 가는 길은 순탄치 않습니다. 포장도로가 끝나는 곳에서 650m가량 비포장도로를 이동해야 합니다. 차량에서 내려 박대소를 둘러봅니다. 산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고 수풀이 우거져 있습니다. 수심이 얕아 살짝 발을 담가 보았습니다. 물속에서 무언가가 보여 카메라에 담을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조심스럽게 카메라를 물속에 넣어봅니다. 카메라에 엄청난 관심을 보이는 녀석이 찍혔습니다. 카메라에 들이대는 피라미를 뒤로하고 지금부터 박대소를 감상해 보시죠. 이번 여행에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여행 때 또 뵙겠습니다.